말끔하게 피어난 수련의 자태가 아름다운 칠월입니다. 연꽃처럼 튼튼하고 건강하게 올여름을 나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무더운 여름 날씨에 지치지 마시고 계절을 즐기는 마음으로 하반기를 시작했으면 합니다. 찌는 듯한 폭염에 건강을 유의하시고 시원한 칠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칠월, 팔월, 구월을 시작을 하면서 육십일 년 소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친 듯이 현금이 들어와서 하반기에는 인생이 확 바뀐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초운과 조언, 그리고 재물운, 건강운, 대인운, 직업운 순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리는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칠월, 팔월, 구월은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총운은 지금까지의 어려움이나 괴로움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좋은 운입니다. 하지만 이 의미는 이러한 어려움에서 빠져나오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이고, 체념을 하고 의욕을 상실한 사람에게는 별다른 소득이 없는 운입니다. 이는 게으른 탓으로서 모처럼의 행운을 잡지 못할 수가 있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평소의 노력이 빛을 발하게 되어 만족을 얻고 오랜 소망이 이루어지는 길한 시기입니다. 물론 무리한 계획은 의미도 소득도 없으니 실행 가능한 계획을 세워서 일을 진행을 하는데 만전을 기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막연한 소원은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운의 흐름은 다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칠월에는 주변 사람들을 강하게 의식하는 시기입니다. 이는 누군가에 잘 보여야겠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무더운 여름이지만 조용히 혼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스케줄 조절이 필요할 때입니다. 팔월에는 하시는 일에서 행복을 맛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자존심이 강해지는 팔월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자존심으로 오히려 대우를 받게 될 것이며, 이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상황으로 주변 상황들이 변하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구월에는 예상하지도 못했던 만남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호감 또한 높아지는 시기라는 것이죠. 이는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을 좋아하고 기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생각 없는 행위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는 호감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많은 노력들이 소모되는 상황들이 발생이 되더라도 의욕을 잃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일들은 가끔씩 꼬이고 시위 풀리지 않는 경우도 생기더라도 기운을 내시기 바랍니다. 잠깐 동안의 어려움에도 나의 많은 노력을 통하여 성과를 얻게 되는 상황이 생기니 나의 고된 노력이 더 큰 행운으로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칠월, 팔월, 구월에는 끝없이 노력을 한다면 좋지 않은 일들이 큰 행운으로 바뀌는 하반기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방향은 서북 방향입니다. 금전과 명예가 한꺼번에 굴러 들어올 수 있는 방입니다. 색깔은 자주색입니다. 강해 보이지만 따뜻함을 품고 있어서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들과 맞는 숫자는 오와 십입니다. 일과 육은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파트에 살고 있다면 이들 숫자의 중요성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비밀번호와 관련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또한 이 숫자와 많은 사람과 가까이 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맞는 인물로는 호랑이 띠생입니다. 처음 만나게 되는 사람이 더 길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운의 장소로는 잔디가 펼쳐진 공원입니다. 첫 번째 재물적으로는 무난하지만 이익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노력만큼의 금전적인 결실을 얻게 될 수 있는 칠월, 팔월, 구월이 되겠습니다. 돈은 마르지 않겠지만 기대만큼의 수입으로 연결이 되지 않아 풍족하지도 않는 시기입니다. 주식이나 펀드, 부동산과 같은 투자 상품에 있어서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핀트가 맞지 않아 손실로 연결될 수도 있으므로 투자에 좀 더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예상한 대로 돈이 들어오지 않아서 답답함도 느낄 수도 있겠으나 투기 성향의 일이나 과욕을 부리게 된다면 더욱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한 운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고 계신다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서 소득 또한 안정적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들어온 수입에 만족을 하지 못하고 더 많은 욕심을 부리게 될 수도 있어서 들어온 돈 이상으로 더 많은 지출이 발생할 수도 있으므로 맺고 끊음을 명확하게 하는 자세가 필요할 때입니다. 계획성 있는 지출을 통해서 내실을 기하시고 투자할 대상에 대해 철저한 분석을 해서 수익 증대를 위한 준비의 시기로 삼을 때 금전적인 결실이 따르는 하반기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건강적으로는 잔병치레로 인해서 고생할 시기입니다. 큰 질병은 걸리지 않겠지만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체력 소진을 호소할 때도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는 건강의 기복이 심할 때이므로 술과 담배를 줄이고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을 것이며 규칙적인 생활로 건강을 다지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기나 신경성 계통의 질환에 취약해지는 때이므로 주의를 해야 하고 예기치 못한 사고수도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만약에 몸 상태가 좋지 않다면 병원에 빨리 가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원이든 일반 병원이든 괜찮습니다. 참는 것이 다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평소에 등배 운동이나 다리 운동이 건강에 좋은 효과를 줄 것입니다. 추천 음식으로는 매실입니다. 매실은 두통이나 현기증에도 좋습니다. 대장기능까지 완화시켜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운동으로는 무리하는 것보다는 줄넘기, 조깅 등 가볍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대인관계에서 마음이 통하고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처음 만나는 사람과 쉽게 친해질 수도 있으며 마음이 활동적이고 쾌활하게 바뀌는 하반기라는 것이죠. 이럴 때는 인간관계도 점차 넓어지게 되고 또한 사람을 다양하게 만나며 교류를 하는 일이 많아지게 됩니다. 한편 가족에 대한 믿음이 없어지고 집안일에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집안 문제를 등한시하고 개인적인 일에 너무 치중하다 보면 가족들로부터 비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족에게 관심이 필요한 칠월, 팔월, 구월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직업적으로는 혼자만의 생각으로 일을 처리를 하거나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간혹 내가 결정을 내리지 않아야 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내 딴에 윗사람이 귀찮아할까봐 혼자서 일을 할 수 있는데 이로 인해서 괜히 미움을 사게 되어 눈총과 핀잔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구직자는 반드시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요행을 바라고 분수에 맞지 않게 욕심을 내고 지원을 한다면 고배를 마실 것으로 보입니다. 전업을 희망하던 사람은 전업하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칠월, 팔월, 구월에는 완벽하게 일을 책임을 지는 것이 좋으며 에너지를 적절하게 분산하여 사용을 하시어 행운이 넘치는 그러한 하반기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부여받은 책임을 끈기 있게 추진해 보시면 반드시 큰 성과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계획했던 일들을 실천에 옮기신다면 큰 성과를 보는 하반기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하반기를 시작을 하면서 칠월, 팔월, 구월 육십일 년 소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학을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해 드릴게요. 모든 육십일 년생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